자, 이번에는 양준원 목사님을 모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우리는 이겼습니다! 우리는 이겼습니다! 오늘 전준환 목사님이 저희 광주신학교 선배 목사님이세요. 저는 학생이었을 때 전준환 목사님은 목회 개척을 하시고 교회도 정말 열심히 부흥하시는 정말 너무 귀한 목사님이 우리 전준환 목사님이셨어요. 저는 나주가 고향인데 김대중 대통령을 선생이라고 늘 불렀습니다. 선생이라고 불렀어요, 정말. 근데 왜 불렀는지 모를 정도로 그 동네 어른들, 할아버지들 다 저렇게 좋아하시니까. 근데 우리 2019년 6월 8일 날 전광훈 목사님이 시국선언을 하고 나서 이 나라에 주사파가 있다는 것을 말씀하실 때, 와, 이 나라가 이렇게 어려웠구나. 1980년 후반부터 중반부터 이 김일성 주체사상을 좋아하고, 그리고 이 김일성 주체사상을 이 아름다운 대한민국에 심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바로 주사파구나, 이걸 깨닫게 되었어요. 그리고 김대중 씨에 대해서 계속 연구하는데, 와, 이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이런 좌파 대통령이 이 자유 대한민국을 완전히 망가뜨리고 있구나, 이거를 피부적으로 느끼게 되어서 이제는 정말 뜨거워서 견딜 수가 없어서 또 많은 전라도의 젊은 목사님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지금 깨닫고 나서 많은 분들이 일어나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짧은 영상, 이 청년들을 교육시켜 만들었는데 짧게 영상 하나 보겠습니다.
냉전적 남북관계는 하루속히 청산돼야 한다는 것을.
이제는 따뜻한 햇볕을 비추자는 일명 햇볕 정책이었다.
2010년 3월 26일 밤 9시 22분 백령도 앞바다에서 해군 초계함인 천안함이 북한 잠수정이 쏜 어뢰에 피격돼 침몰했습니다.
김정일이 핵을 개발했다는 의혹에도 불구하고 이 김대중 노무현 정부는 일관되게 이를 부인하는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1998년 뉴욕타임즈가 북한 영변 핵 재처리 의혹을 제기했을 때 당시 김대중 대통령은 북한 지하 핵시설은 의혹 수준이라며 핵실험을 할 수 없을 것이라고 반박했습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은 북핵이 실제 공격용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실제 무력 공격을 위한 것이 아니라 정치적 목적으로 발사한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휴일에 북한이 6차 핵실험을 강행했습니다.
폭발 위력은 지난 5차 때의 대여섯 배로 역대 핵실험 가운데 가장 강력했습니다.
발사된 탄도미사일 8발이 탐지된 것이다.
그간 미국을 향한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개발해온 북한. 최근엔 여러 발의 단거리 탄도미사일까지 점점 수위를 높이고 있다.
2000년 남북정상회담 당시에도 북한에 20억 달러에서 30억 달러를 지원한다는 이야기가 여러 경로로 보도된 바도 있습니다.
북한이 오늘 오전에 남북 공동연락사무소 폭파 사진을 공개했죠.
사랑하는 귀한 우리 애국 시민 여러분들, 정화 목사님 얼마 전에 말씀하셨죠? 대한민국 수명이 5년밖에 안 넘었다고. 이게 그냥 처음에는 듣는 말로 들었는데 실제적으로 대통령께서는 바뀌었지만, 대통령은 바뀌었지만 나머지 많은 부분에서는 이 좌파, 이 잘못된 주사파의 세력들이 붙잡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반드시 쳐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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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별히 복음이 오면 사상은 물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진정한 공산주의자는 진정한 기독교인이 될 수가 없어요. 반대로 진정한 기독교인은 진정한 공산주의자가 될 수가 없죠. 왜냐하면 공산주의자는 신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 북한 땅에 김일성 동상들이 세워진 것은 모두 다 지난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세웠던 교회 터였어요. 교회를 다 망가뜨리고 목사님들을 다 죽이고 수많은 기독교인들을 다 몰아내고 거기다 김일성 동상을 지금 세워놨는데 반드시 반드시 남북 통일되어서 무너진 제단을 다시 세우는, 무너진 제단을 다시 세우는 역사의 길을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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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감사한 것은 물가에 심은 나무가 정말 더위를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강변에 뿌리가 뻗칠 뿐만 아니라 정말 정말 열매를 계속해서 맺는 것처럼 지금 자유 대한민국, 이 자유 마을이 자유 대한민국 살리고 있는데 계속해서 우리가 뭉치고 싸우고 이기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오늘 따라합시다. 자유마을 만세! 만세!
네, 감사합니다. 양준원 목사님께도 감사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